파우치 박사가 결국 거짓말을 했다. 그래서 수백만 명의 목숨을 잃게 만들었다. 세계적으로 수백만 명의 목숨을 잃게 만들었다라는 이제 보도가 나와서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뭐 이미 여러 매체를 통해서 파우치 박사의 이메일이 공개가 됐다라는 것들을 보셨을 거고요. 그 이메일에 나와 있던 내용들을 보니까 파우치 박사가 그동안 거짓말을 했었구나라는 것들이 속속 드러나고 있다라는 이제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갈팡질팡 오락가락하면서 말이 바뀌었던 그런 모습들을 저희가 많이 지적을 해왔는데 그 이메일 속에도 여전히 예, 그런 알고 있으면서도 혹은 전해 들었으면서도 무심결에 그냥 어, 지나쳐버리는 이러한 모습들이, 정황들이 이메일을 주고받은 내용들 중에 많이 드러나 있는 것을 저희가 볼 수 있었고요. 그리고 실제로 어떤 그 약물에 대한 효과가 있었다, 어, 코로나 바이러스를 치료할 수 있는 약물이 효과가 있다라는 보도, 어, 그런 보고가 있었던 것도 본인이 이렇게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고 그냥 넘겼던, 심지어는 나중에 가서 그것이 예, 전혀 효과가 없을 뿐더러 위험하다고까지 말을 한 그런 이야기들이 다 드러나서 이런, 이런 내용들을 좀 정리해 드리려고 합니다. 만약에 앤토니 파우치 박사가 이 코로나 바이러스가 발병하기 시작해서 전 세계를 뒤엎기, 뒤엎었던 그 초기에 제대로 어, 판단을 내렸더라면, 과학자로서 정말 제대로 된 판단을 내렸더라면 얼마나 많은 생명이 죽음까지 가지 않아도 되는 그런 어, 좀 얼마나 많은 생명을 살릴 수 있었을까 하는 그런 아쉬움이 지금 드러나고, 여기저기에서 드러나고 있는 것이죠. 일단 The Gateway Pundit이라는 매체에서 이야기한 내용부터 전해드리겠습니다. 앤토니 파우치 박사가 이천이십 년 초, 그러니까 작년 초죠. 하이, 하이드록시클로로퀸 이거 성공했다라는 보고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그리고 그 보고 내용이 상당히 과학적인 것이었음에도 불구하고 대중에게 거짓말했다라고 보도했습니다. 세계보건기구가 코로나 바이러스를, 어, 어, 코로나 바이러스에 인한 위협을 과소평가하면서, 아, 과소평가했다가 나중에 대유행, 그러니까 팬데믹이다라고 이제 선언을 하게 되죠. 그로부터 벌써 일 년이란 시간이 지났는데, 시간, 일 년이란 시간이 훨씬 더 지났죠. 그런데 이천십구 년 말에 사르스코브 투, 그러니까 이 사스 바이러스, 사스 코로나 바이러스, 사스 바이러스나 메르스 바이러스나 이 전부 다, 다 호흡기 질환 코로나 바이러스의 한 종류들이다라고 이제 저희가 알고 있죠. 근데 이 사스 코로나 바이러스 발병 이후에 이걸 퇴치하기 위한 반응이 우리 세계를 다 뒤덮었었다. 근데 이 세계가 한결같이 한 사람의 입을 바라보았는데 그게 바로 안토니 파우치라는 인물이었습니다.
안토니 파우치 박사가 뭔가 말을 한마디 할 때마다 씨디씨를 비롯한 여러 보건 관련 단체들이 내놓는 지침이 달라졌고요. 그 영향을 받았던 것이죠. 그리고 일반 국민들에게 내려졌던 의무 조치 사항들, 뭐 자택 대피령이라든가 여러 가지 조치들이 이 파우치 박사 말 한마디에 의해서 이랬다 저랬다 하는 그런 모습을 저희가 볼 수 있었습니다. 초기에 마스크 별로 효과 없다 라고 이야기하니까 마스크는 뭐 별로 착용 안 해도 되는 것처럼 사람들이 그렇게 얘기했다가 나중에 또 말이 바뀌어서 마스크 두 개, 세 개, 네 개 쓰면은 더 안전하다. 이런 식으로 말이 바뀌니까 사람들이 지금은 다 마스크를 또 의무화하고 있는, 예. 대통령보다 연봉이 더 많은 사람입니다. 그런데 예, 진짜 깜빵에 쳐넣어야 되는데 하여튼 예. 오십만 명의 미국인이 사망을 했고 전 세계적으로는 삼백칠십만 명이 사망을 했습니다. 예, 물론 뭐 그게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죽었다라기보다는 기저질환이 원인이 된 분들이 더 많은 건 저희가 알고는 있지만 어찌됐든 간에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그 기저질환이 문제가 더 심각해 심화된 것은 뭐 어쨌든 얘기할 수 있는 거니까. 근데 중요한 것은 초기에 너무 잘못 대처했었다라는 것이죠. 코로나 바이러스에 감염된 이 분들 중에서도 특별히 취약층이라고 이야기하는 노인층, 이 노인분들에 대해서는 사실 코로나 바이러스가 감염이 됐더라도 치료할 수 있는 방법만 조기에 인정을 받았더라면 상당히 많은 목숨을 구할 수 있었던 상황이었던 것 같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하이드록시클로로킨 같은 경우에는 효과가 분명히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많은 과학자들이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는데 단 너무 뒤늦게 예, 처방을 하게 되면 효과가 떨어진다고 합니다. 조기에, 예, 초기에, 발병 초기에 이거를 약, 약치료, 약물 치료를 했더라면, 그랬더라면 상당히 효과가 있다라는 것이죠. 그것은 이천십구 년 말에도, 이천이십 년 초에도, 이천이십 년 겨울에도, 그리고 지금도 계속해서 똑같이 효과가 있다라는 그 보고가 나오고 있습니다. 씨 나인틴 에이치씨큐, 예, 그러니까 씨 나인틴은 코로나 나인틴, 코로나 십구를 얘기하는 것이고요. 에이치씨큐는 하이드록시클로로킨을 이야기하는 건데, A, 그러니까 씨 십구 에이치씨큐 닷 컴이라는 웹사이트가 있습니다. 이 웹사이트에 들어가 보시면 하이드로클로로킨이 어느 정도 효과가 있는지, 그리고 그것을 치료제로 사용을 했을 때 어떤 사람들이 어떤, 어, 회복을 했는지 아니면 효과가 없었는지 이런 것들을 실시간으로 추적해서 계속 공지해주는, 예, 그런 웹사이트가 있습니다. 이 웹사이트에서 한 가지 발견할 수 있는 부분이 바로 그겁니다. 이천십구 년에도, 이천이십 년에도, 그리고 지금 이천이십일 년에도 하이드로클로로킨은 적당한 상황에서는 작동을 했다. 예.
피터 맥컬로프라는 심장 전문의이자 의학 어, 교수가 있는데 이 피터 맥컬로프 교수가 하는 이야기는 뭐냐면 다중약물 치료를 어, 시수, 시행을 했더니 실제로 코로나 환자의 팔십오 퍼센트가 완전한 면역성을 회복했다. 예, 팔십오 퍼센트가 완전한 면역성을 회복했다라는 겁니다. 근데 이렇게 과학적으로 증명이 돼 있는 것을 갖다가 이 파우치가 뭐라고 얘기했느냐? 작년 오월 달 얘기입니다. 씨엔엔에 출연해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하이드로클로로퀸은 코로나 바이러스에 대한 예방책으로 사용한다고 할 경우 실제로는 위험하다. 예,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하이드로클로로퀸은 원래 말라리아 치료제로 활용을 했던 약이었죠. 육십오 년간 이 약이 발, 발명된 이후로 육십오 년 동안 이 약의 처방을 받는데 아무 문제가 없었습니다. 안전한 약인데도 불구하고 코로나십구에 사용하면은 위험해진다라고 얘기했던 겁니다. 그래서 그 이후로 많은 사람들이 하이드로클로로퀸을 이용을 하면은 코로나 바이러스 환자들이 이거 이용했다가 더 위험해지는 것으로 그렇게 이해를 했고, 트럼프 대통령이 이제 여러 채널을 통해서 이런 정보를 접했겠죠. 하이드로클로로퀸이 좋다, 안전하다, 그거 쓰면은 목숨 살릴 수 있, 있다라는 얘기를 들었다. 이제 이런 이야기를 하니까 파우치 박사는 그것에 대해서 반대했습니다. 이게 그 전에 앞서서 삼월 달에 나온 이야기인데요. 삼월 말에 이 파우치 박사가 백악관 코로나 바이러스 태스크포스 브리핑에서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기자가 물어보죠. 하이, 하이드로클로로퀸 같은 것들을 사용을 하면은 실제 말라리아 치료제를 사용을 하면 그러면은 어, 코로나 바이러스의 초기 환자들한테는 효과가 있다라고 하는데 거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느냐 이렇게 물어봅니다. 근데 그 질문을 받았을 때 파우치 박사가 뭐라고 대답을 하냐 하면 No, 아니다. 예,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다 라고 분명하게 이야기해서 트럼프 대통령이 했던 말을 좀 무색하게 만드는 이런 일을 했었죠. 그 다음부터는 모든 좌파 언론들이 다 개떼같이 달려들어가지고 트럼프 대통령을 미친놈 취급하지 않았습니까? 뭐, 예? 지가 의학자도 아닌데 무슨 예? 클로로킨이 어쩌고저쩌고 그런 얘기를 왜 하느냐? 예. 그리고 오히려 클로로킨 얘기를 듣고 어떤 사람들은 이상한 다른 걸 먹어가지고 뭐 사망했다 뭐 이런 기사들이 나오게 하고, 하여튼 참 심각한 어, 오도가 있었다, 심각한 왜곡이 있었다라는 것이죠. 결국은 파우치 때문에 수백만 명의 목숨을 잃었다라는 이야기가 나올 수 있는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는 것입니다. 거기에 한 가지 더, 더 떠서 이제 이, 이후에 다시 한번 제가 보도를 해드리겠습니다만은 에, 기능 획득이라는 게 있죠. Gain of function 해서 이 우한 바이러스학 연구소에 미국 정부에서 특히 이제 보건연구원에서 국립보건원에서 자금을 계속 대주었는데 연구개발 자금을 대주었는데 오바마 때부터 시작됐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천십사 년부터 어, 매년 한 육십만 불 가까운 돈을 지원을 해주었다라는 것이 나왔는데 그것에 대해서도 파우치 박사는 거, 그 사실이 아니다라는 식으로 거부를 하고 있습니다. 매년 육십만 불이 아니라 지금까지 줬던 돈 다 합쳐야 육십만 불인 거다. 뭐 이런 식으로 어, 말을 좀 바꿔서 이야기하고요. 그 실제로는 얼마 안 되는 돈을 줬던 것이다. 이런 식으로 말을 바꿔서 얘기하고 그리고 과연 그 연구의 목적이 무엇이었는지도 제대로 대답을 하지 않고 예, 이런 상황. 나중에 트럼프 대통령이 이 보고를 받고 이천십구 년에 이걸 끊어버립니다. 연구지원금을 끊어버리는데 그 전까지는 이천십사 년부터 이천십구 년까지는 계속해서 연구지원금이 전달이 됐던, 그리고 결국 미국에서 연구지원금이 끊어진 이후에 우한 바이러스학 연구소에서 이 코로나 바이러스가 유출되는 사고가 발생하게 되는 겁니다. 이런 일들이 과연 우연이었겠느냐 한번 생각해 봐야 될 문제인 것이죠. 어찌됐든 간에 이 앤토니 파우치 박사는 많은 사람들의 목숨을 앗아가게 한 코로나 바이러스 초기 대응에 사람들에게 크게 잘못된 정보들을 과학자라는 미명하에 거짓 정보들을 제공을 해서 많은 사람들을 힘들게 만들었던 장본인이 됐다. 이것이 최근에 뭐 워싱턴 포스트를 비롯해서 몇, 두 곳의 언론 매체에서 이메일 정보를 확보하면서 이것이 이제 알려지게 된 그런 상황이고요. 좀 더 자세한 내용들이 이후에도 있을 것으로 저희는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 이야기는 조금 뒤에 다시 한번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